안녕하세요. 국제온누리노무법인의 이차장입니다. 오늘은 노무제공자 고용신고 방법과 특고 산재 신고 방법을 같이 알아보시겠는데요. 저희한테 전화가 되게 많이 오세요. 노무제공자 고용신고하면서 특고 신고도 같이 하려고 그러는데 노무제공자 신고하면서 같이 하면 안 되냐고요. 근데 건설업, 건설기계 이십칠 종은 노무제공자 고용신고 방법이랑 특고 신고 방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알아보시겠습니다. 건설업 노무제공자 고용신고랑 특고 산재 신고 방법이 다른 거 이유를 좀 알아볼게요. 왜냐하면 보험가입자, 신고하는 대상자가 달라서 그렇습니다. 고용보험 같은 경우는 우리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계약 당사자, 우리 회사가 되겠죠? 우리 회사가 신고하는데 산재보험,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같은 경우는 원수급인, 그리고 제가 아래 밑에 써놨지만 산재 승인을 받은 경우 산재 승인을 받은 하도급까지가 신고 대상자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고용보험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의 혜택을 보는 거니까 계약한 사람, 뭐 고용한 사람이라고도 하긴 하지만 그 사람들이 신고를 하는데, 산재 같은 경우는 우리 현장에서 어디에서 일하시는 일용직이더라도 산재 혜택 아니면 보험료 납부 다 원도급이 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일하는 현장에 원수급인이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고 방법을 알아보면 계약한 노무 제공자의 전현장 노무를 합쳐서 별도 성립한 노무 제공자 관리번호에 고용보험을 신고를 해야 되고요. 산재, 특고를 신고할 때는 원도급은 게시번호로 특고 신고. 아, 여기서 여러분 하도급은 승인을 받았는데 고용 승인 받은 데들은 해당이 없어요. 왜냐하면 산재는 원도급이 하니까. 그래서 산재 승인 받은 하도급 같은 경우는 산재 승인 번호로 특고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 저희 하도급인데 어떻게 해요? 하도급은 특고 신고를 안 합니다. 어? 그럼 이 사람들은 산재를 어떻게 적용받아요? 원칙은 특고 노무를 원도급에 제공해서 그 원도급에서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실제 예시 화면을 가지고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아, 그러면 먼저 건설업 노무제공자 고용 신고 방법을 한번 예시랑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 무영건설이라는 건설이 있습니다. 저희 팀장님이시죠? 무영건설이 노무제공자 홍길동이라는 사람이랑 직접 노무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 현장이 뭐 하나의 현장에만 투입될 때도 있지만 A 현장, B 현장, 우리 무영건설에 있는 모든 현장에 이분들이 다 투입되실 때가 있어요. A 현장에선 뭐 이 일, B 현장에서는 삼 일, C 현장에서는 사 일, D 현장에서는 육 일 일하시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건 다 무영건설에 있는 현장이잖아요. A 현장이 원도급이든 B 현장이 하도급이든 뭐 승인받은 현장이든 계약 당사자는 우리 무영건설이에요. 그래서 저 일했던, 홍길동이 일했던 모든 현장들의 노무 합 십오 일이죠. 그 일했던 노무 제공일자 합인 십오 일을 건설 본사나 건설 일괄이랑 별도로 성립한 노무제공자 고용관리번호에 신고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한번 우리 무영건설이 갖고 있는 건설 현장을 가지고 한번 볼게요. 지금 원도급 현장이 있고 하도급 현장인데 고용 산재 승인 받은 현장에서 일한 것도 있고, 하도급 현장, 고용 승인 받은 데서 일한 것도 있고, 하도급 현장 미승인 하도에서 일한 현장도 있습니다. 이 일, 뭐 삼 일, 사 일, 육 일 일했는데요. 계약 당사자가 무영건설이니까 우리 일했던 현장에서 일했던 모든 노무 제공 날짜들의 합인 십오 일을, 자, 관리번호가 우리 본사, 본사 상용직들이 있는 관리번호 영 있죠? 거기 말고 우리 일용직들 신고하는 일괄 관리번호에 일반적으로 육 있죠? 여기가 아니라 노무 제공자 구로 시작하는 별도 관리번호를 받으셔야 돼요. 여기다가 합친 걸 십오 일을 신고하는 겁니다. 이게 건설업 노무제공자 고용신고 방법입니다. 우리가 계약한 사람은 우리가 일했던 현장들에 일했던 거 다 합쳐서 노무제공자 관리번호에다가 신고하는 거. 자, 고용은 끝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산재를 알아봅시다. 자, 건설업 특고 산재 신고 방법입니다. 아까 똑같은 사람이에요. 홍길동 A 현장, 우리 무영건설 A 현장에서도 일하고 B 현장에서도 일하고 C 현장에서도 일하고 D 현장에서도 일하고. 자, 근데 A 현장은 원도급이고 B 현장은 하도급이지만 고용산재 승인을 받은 데서 일했어요. 그리고 C랑 D는 하수급인이에요. 고용 승인 받은 현장에서도 일하고 아니면 미승인 하수급인 현장에서도 일을 했어요. 자, 제가 앞에서 특고 산재 같은 경우는 신고 의무자가 원도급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원도급 A 현장에서 일했던 이틀은 그 현장의 게시번호로 특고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현장별로 해줘요. 그래서 고용산재 승인 현장 B 현장에서 일하시는 삼 일의 특고는 그 고용산재 승인받은 현장으로 신고를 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 우리 하도급 현장인 데서 일했던 C랑 D는 어떻게 신고해요? 신고 의무자가 우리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신고하진 않아요. 하지만 원래 신고 의무자는 누구라고요? 원도급. 원도급에다가 아, 우리 현장에서 이렇게 특고를 썼어요. 신고 의무자가 원도급이니까 원도급에서 신고해주세요 라고 주고 신고해달라고 해야 되지만 저희가 일하면서 이거 신고해달라고 하시는 하도급사도 잘 없고 이거 챙겨서 하시는 원도급사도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건설 현장 그림 도표 보면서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아까랑 똑같아요. 홍길동이 원도급 현장에서 일했고 하도급 현장인데 산재, 고용산재 승인 다 받은 현장에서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 고용만 승인받은 현장에서 일하시고 미승인 현장에서도 오 일 작업하시고. 그러면 특고산재 같은 경우는 원도급 현장에서 일하신 거 있잖아요. 원도급 게시번호로 그 현장에서 일했던 이 일만 특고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용산재 승인받은 현장에서 일하셨던 삼 일, 그 승인번호로 삼 일 특고 신고를 하는 거예요. 우리 게시번호나 아니면 승인번호는 다 어디에 있어요?
일괄 사업장 관리번호 육에 있죠? 그래서 아까 전에 노무제공자는 구로 시작하는 별도 관리에 합산해서 신고했다면 산재 같은 경우는 현장마다 우리가 신고 납부 의무가 있는 데인지 따져보고 원도급이나 산재 승인 받은 데서 일한 특고는 그 게시번호나 승인번호에 신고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노무제공자 특고 신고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지금 보고 계신 화면 교환 링크 있으시거든요. 혹시 필요하신 분은 그 교환 링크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